기독교 강요 요약 시리즈 제1권 제16장. 하나님께서는 그가 창조하신 세계를 자신의 능력으로 양육시키고 지탱시키며 그의 섭리에 의하여 이 세계 각 부분을 통치하신다. 제1권 제17장. 우리는 이 섭리교리를 어떻게 하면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을까? 제1권 제18장. 하나님께서는 불신자의 일들을 사용하시며 이들의 마음을 억우하심으로 그의 심판을 수행하신다. 따라서 하나님은 모든 오염으로부터 오염됨 없이 순결하게 남으신다. 창조와 섭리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만 하시고 계속 보존하고 통치하고 섭리하지 않으신다면 마치 시계를 만든 사람이 시계 스스로 작동하도록 방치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통치자와 보존자로 믿는다. 하나님은 그가 창조하신 모든 것의 움직임을 주관하신다. 즉 지탱하시고 양육하시며 돌보신다. 하나님께서는 생물과 무생물에게 어떤 특질과 법칙이 주어졌으나 항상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하여 통치되고 있다. 하나님은 항상 깨어서 효과적이고 능동적으로 끊임없이 활동하신 자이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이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 섭리하신 목적을 수행하는 실제 영역이요 그 섭리가 운행하는 특별한 극장이다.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책임의 문제에선 불가사의하고 파악 불가능한 방법으로 인간 자유의지가 저촉되지 않도록 하시면서 그들의 모든 충동을 지배하신다.